사실 키는 유전자의 영향이 가장 큽니다. 그러나 우리의 노력으로는 어떤 것이 가능할까요? 첫째, 빠른 수면. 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수면입니다. 특히 10시에서 2시까지 성장 호르몬이 가장 많이 분비된다고 합니다. 따라서 늦은 밤 휴대폰을 하는 것은 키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. 둘째, 풍부한 영양소 섭취. 키의 필수 4대 영양소는 단백질, 칼슘, 아연, 철분으로 뼈를 튼튼하게 해줘 키에 도움을 줍니다. 우유나 고기 등 칼슘, 단백질 등 음식을 먹으면 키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셋째, 키에 도움되는 운동하기. 운동을 통해 여러분의 성장판을 자극하면 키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. 그러나 무작정 운동을 많이 한다고 키가 크는 것은 아닙니다. 성장판을 자극하는 운동을 해야지 키가 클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과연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? 먼저 여러분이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농구가 대표적으로 성장판을 많이 자극합니다. 또한 줄넘기를 비롯해 뛰는 운동이 키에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도 클 수 있을 때 많이 큽시다. 지금까지 김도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